继续啊。 그러던 어느 날，这个开始啊。
왕자가 바닷가에서 만났던 바로 그 여자였지요. 이럴 수가, 날 구해준 사람이 바로 저 공주란다.
이럴 수가.
이럴
이럴 수가.
啊，怎么会这个样子呢？怎么会这样呢？이럴 수가. 나를 구해준 사람이
나의
我不知道你说什么呢，把手拿出来。
나의 구주
나를 구해준 사람이 나를 구해준 사람이 나를
나의
나를 구해준 사람이
나를 구해준 사람이
바로 저 공주란다.
바로 저 공주란다.
啊，救我的，나를 구해준 救我的人就是那个公主啊。나를 구해준 사람이 바로 저 공주란다. 나를
나를 구해준 사람이 그 공주란다.
그 저 공주란다.
저 공주란다.
바로 저 공주란다.
바로 저 공주란다.
나를 구해준 사람이
나를
구해준
구해준 사람이 바로
사람이 바로 저 공주란다.
저 공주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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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그토록 찾았는데 이제야 만나다니.
그토록 찾았는데 이제야 만나다니.
그토록 찾았는데 이제야 만나더니.
이제야 만나다니.
이제야 만나다니.
哦，我那样子找过你了，但是现在才见到，是吧？现在才见到了。그토록 찾았는데 이제야 만나다니.
이제야 만나다니.
그토록
그토록
찾았는데 이제야
찾았는데 이제야 만나다니.
만나다니.
아니에요. 당신을 구한 건 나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당신을 구한 것은 나예요.
아니에요. 당신을 구한
것은
구한 것은 나예요.
啊，不是的，救了你的是我，救了你的人是我，救了你的这件事情是我做的，是吧？아니에요. 당신을 구한 것은 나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당신을 구해준 것은 나, 당신을 구한 것은 나예요.
당신이
목소리를
你等一下，他还没说完呢，不是？
妈妈。但是这位公主她能不能张开嘴？但是她是说不了话，
他心里想的话吗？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지.
张开不了嘴。
他的목소리 빼앗갔잖아. 빼앗겼잖아.
给施了魔法。
그 마녀에게 빼앗겼잖아.
妈妈，弟弟说是他能不能张嘴？
他可以张嘴，他只不过发不出声音来。
能不能吃饭？
但是还有个更，
他是失了声音了，不是说他不能吃饭了，好吗？
他能吃饭。
嗯，知道。
당신을 구한 건 나예요.
목소리를 잃은 인어공주는 왕자에게 한마디도 할 수 없었어요.
목소리를 잃은 인어공주는
목소리는 인어공주는
리는 인어공주는
목소리를
목소리를
잃은 인어공주는
잃은 인어공주는
이런 인어공주는
왕자에게 왕자에게
왕자예요.
왕자에게
한마디도 할 수 없었어요.
한마디도 할 수 없었어요.
목소리 뭐야? 목소리.
不知道。
목소리. 声音，목소리啊，喉咙里发出的声音就声音哈。목소리 잃은 인어공주는 你着急啥？목소리 잃은 인어공주는 무슨 뜻이야?
妈，是不是你没有红？那你
목소리를 잃은 인어공주 什么意思？
没有声音的公主
哦，丢掉了自己声音的这个公主，人鱼公主，怎么了？她怎么了？왕자에게 왕자에게 한마디도 할 수 없었어요.
哭了，他的心马上就爆炸了。
왕자에게 왕자에게 한마디도 할 수 없었어요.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야?
嗯，就是失去声音的人鱼公主，她对王子说不了一句话。
对，一句话都说不出来。한마디도就是一句话也。한마디，한마디 해봐요。
不知道。
한마디 해봐요. 무슨 말이야?
한마디 해봐요。
你说一句吧，是这个意思。啊，한마디도 할 수 없었어요. 왕자에게, 왕자에게 他对王子一句话也说不出来了啊。
왕자가 이웃나라 공주와 결혼한 밤, 슬퍼하는 인어공주에게 언니들이 찾아왔어요.
왕자가 이웃나라
왕
아, 我爱喂
공주와 결혼한 밤. 왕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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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웃나라 공주와
일어나
이웃 나라 공주와
일어나
결혼한 밤.
결에게
결혼한 밤.
왕자가 이웃나라 공주와 결혼한 밤.
왕자와 이는
야하고
왕자가
왕자가
왕자가 이야기
이웃나라 공주와 결혼한 밤.
결혼한 바
이웃나라 공주와 결혼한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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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是什么意思？밤. 밤 무슨 말이야? 밤. 밤.
那天晚上，
밤就是晚上、夜晚的意思。밤 따라해봐요.
밤, 밤, 밤,
밤. 밤. 결혼한 밤.
결혼한 밤,
결혼한 밤.
결혼한 밤.
结婚的夜晚啊。王子和이웃나라是什么意思？이웃，이웃 바로 옆에 사는 것 이웃라고 해요.
就是旁边的那种邻居公主，就其他国家公主。
对，对，邻国的公主，이웃나라就是邻国，就旁边这个国家的公主。이웃나라，이웃나라，
나가 공주와
이웃나라 공주와 결혼한 밤.
결혼한 밤.
啊，王子和邻国公主结婚的那天晚上，슬퍼하는 인어공주에게 언니들이 찾아왔어요. 슬퍼하는 인어공주에게
슬퍼하는 공주에게
인어공주에게
언니들이 찾아왔어요.
언니들이 찾아왔어요.
언니들이 왔어요.
슬퍼하는 인어공주 무슨 말이야?
不知道。
슬프다, 슬퍼요.
我知道，我知道，
不知道，我不知道。
你知道是？
就是伤心的人鱼公主。
哦，这些姐姐，她的姐姐呢，找到了伤心的人鱼公主啊，向伤心的人鱼公主来了，是吧？슬퍼하는 인어공주에게 언니들이 찾아왔어요. 찾아왔어요. 해봐.
찾아와서요.
찾아왔어요.
찾아와서요.
슬퍼하는 인어공주에게 언니들이 찾아왔어요.
탐스러운 머리카락이 모두 잘려져 있었죠.
탐스러운 머리카락이 모두 잘려져 있었죠.
是不是那个老巫婆把他们都头发都剪了？
对，是什么样的头发？어떤 머리카락야? 어떤 머리카락야?
光头。
탐스러운.
탐스러운是什么意思啊？
탐스러운就是诱人的，特别的美好的，这个东西特别的看起来特别的让人感觉，哎呀，好想要的那种，不能说单纯说美丽，就是说是人人都特别
美丽的，
妈，我不想说。
羡慕的那种，人人都特别羡慕的。
就是那种迷人的长发被剪了。
对对对对，迷人的长发全部都被剪了。잘려져 있어요. 탐스러운 머리카락.
嗯，
따라해봐요. 탐스러운 머리카락.
他说我你空了。
탐스러운 머리카락이 모두 잘려져 있었죠.
탐스러운 머리카락 모두 잘려져 있었어요.
잘려져 있었죠. 是吧？
잘려져 있었죠.
你看他们的头发都变成了短发了，是不是？对不对？
都是他姐姐。
对，这是他的姐姐们，他们姐姐们为什么头发变成了短发？我们继续看啊。
바다 마녀에게 머리카락을 주고 마법의 칼을 받았단다.
바다 마녀에게 머리카락을 주고 마법의 칼을 받아단다. 뭐야, 바다 마녀 누구야? 바다 마녀.
바다 마녀就是把那个人鱼公主变成人的，然后并夺走她的声音。
嗯，
마법 물약 줬던 그 마녀. 그쵸?
嗯，就是海底的巫女。
对，海底的巫女，바다 마녀. 따라해봐요. 바다 마녀.
他的那我，
바다 마녀에게, 바다 마녀에게 해봐.
他的那个
바다마녀에게
머리카락을 주고,
머리카락 주고
嗯
머리카락을
머리카락을
嗯，
주고.
머리카락을 주고
韩语里面的这些后面的每一个单词后面的这个을什么는、 에、 게这些非常重要哈，这些就表明了前面这个词它到底在句子当中是什么位置，是什么作用哈，你必须要说上，好不好？
嗯，
머리카락을 주고 마법의 칼을 받아단다.
머리카락 주고
如果大个
마법의 칼을 받아단다.
마법의 칼 마법의 칼을 받아단다.
받아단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宝剑，
한국말로 해봐.
马达嘎给
마법의 칼.
马波给看，
마법 뭐야? 마법.
意思就是 <gasps> 有魔法的宝剑。
有魔法的刀，匕首，匕首哈，칼，剑是长的，剑是长的是검，검，这个是칼是短的啊。
宝剑那种刀那种。
对，마법의 칼을 받아단다. 姐姐们说了哈，他们向바다 마녀에게 머리카락을 주고 대신 뭐야? 마법의 칼을 받아단다. 他拿到了这个魔法的匕首。
为啥呀？
你看，继续看，
是不是一旦剪了头发，巫婆就给他们一个礼物？
跟这个巫婆做交易都要有代价的，是不是？대가，他的대가是么什么呀？
是不是？用声音。
是要인어공주的대가，对啊，목소리是吧？他们拿到这个마법 칼的대가是他们的머리카락，是吧？
是
我觉得还那个银的公主还有一个代价，就是走步的时候感觉有刀在大腿上割，有一种
탐스러운 머리카락。对啊，因为他要的东西更加的多，更加的难得，是吧？
珍珍贵。
妈妈，这他们的姐姐都是剪了，因为他们要得到那个，对。
他们想帮助他自己的妹妹一次，所以他们得到了这个마법의 칼。我们看下面说啥啊？
이 칼로 왕자를 찌르면 다시 인어가 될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넌 물거품이 되어 사라져버려.
妈，我能不能 不说呀？
不行，你听懂了吗？
我听。
人家这儿放着呢，你在那说话呢，我也听不见，你也听不见。坐下，重来一遍，重来。
我拿个本儿呗。不要。
바다 마녀에게 머리카락을 주고 마법의 칼을 받았단다. 이 칼로 왕자를 찌르면 다시 인어가 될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넌 물거품이 되어 사라져버려.
이 칼로
이
왕자를 찌르면 다시 인어가 될 수 있지만, 이 칼로 왕자를 찌르면,
이 칼로 왕자를 찌르면
是不是杀了我？
왕자를 찌르면,
왕자를 찌르면
是不是杵到他的这个身上，你就会变成美人鱼，也会说话了，
对，是这个意思。他就是说，你要用这个刀，用这个匕首刺向王子的话，왕자를 찌르면 다시就是重新인어가 될 수 있지만 重新可以变回人鱼了。
就变
但是지만是转折哈，但是什么呢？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什么意思？
따라해봐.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렇게 하면 呢？
그렇게 하지 않으면
如果你不那样做的话，너는 물거품이 사라져 버려. 이거 말 좀 안 되는데. 그죠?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넌 물거품이 되어 사라져버려.
넌 물거품이 되어 사라져 버려.
너 물거품 되면 물거품 물거품
물거품, 물거품.
물거품.
물거품
물거품,
물거품.
물거품
물거품,
물거품.
물거품
물거품.
你看我的嘴巴。
물거품 펑 물거품
품. 물거품 是什么？물거품是什么？
这个水泡泡。
对，물거품. 따라해봐. 물거품.
물거품
물거품이 되어 사라져버려.
데려 사라져 데려 사라져 버려。
사라져버려. 사라져버려 뭐야?
我知道，意思就是变成水泡泡就给消失了。
없어졌어요. 对，사라져버려 就是消失的意思啊。
你要是不那样对你做，你就会变成水。
왕자를 안 찌르면 그러면은
왕자를 안 지르면 그러면
意思就
그렇
인어공주를
我知道，
물거품 되어
인어공주는 물거품이 되어
인어공주는 물거품이 되어 사라져버려.
사라져버려. 对，
意思就是不，如果你不按那姐姐扎
我能不能重来一次？
哦，没事。
我也不想。
了王子，你就会变成一个水泡泡走，消失飞走。
对，消失了就哈，사라져버려，没有说飞走，说消失了啊，사라져버려。
妈妈，我能不能不读？
不行，快上完了，上完。
为啥？上完就不用上了？
嗯，
아니야, 난 못해. 왕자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인걸.
아니야, 나 오페.
아니야, 나는 못해.
나는 못해.
아니야, 아니야, 나는 못해.
어,
왕자는 나 사랑하는 사람이야.
嗯，对了，왕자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인걸.
把这个拿着。
인걸. 아니야, 나는 못해. 不行，我做不到。不行，我不能做。
为啥？
못해是我不能，就是不能，不能做的意思啊。나는 못해，我做不到。因为什么？왕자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인걸. 王子是我最爱的人，是吧？他最爱的人是王子，是吧？所以他做不到，是吧？
可是王子。
난 못해. 왕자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인걸.
王子难道不是我最爱的人吗？我最爱的人难道不是王子吗？我不能这样子做，是不是？가장 사랑하는 사람인,
못해.
어.
칼을 바다 멀리 던진 인어공주는 바다로 뛰어들었어.
칼을 바다 멀리 던진 인어공주는
跳下去了。
칼을, 칼, 아까 마법의 칼,
칼르, 칼르.
我知道，就是把魔法刀给扔下去，他也跳下去了。
칼을 바다 멀리 던진 인어공주는 칼을
칼을 받아 멀리 던진 인어공주는
바다로 뛰어들었어요.
바다로 뛰어들었어요.
따라 해봐. 칼을 바다 멀리 던진 인어공주. 멀리.
하나 멀리 뛰어 공주.
멀리 뭐야? 멀리 뭐야? 멀리 远远的，扔得远远的，멀리是远远的。
没跳下去，意思就是这样。
던진 인어공주는把这个刀扔到海里，远远的扔到海里以后的人鱼公主呢，也跳到了海里，바다로 뛰어들었어요。
바다로 뛰어들었어요.
따라해봐.
一
바다로 뛰어들었어요.
바다로 뛰어 들었어요.
들었어요.
들었어요. 他怕他忍不住。
他不忍心，못해。
自杀了。
물거품이 된 인어공주는 따스한 햇빛이 비추자 공기 요정이 되어 하늘 높이 날아갔답니다.
물거품이 된 인어공주는
인어공주는
물거품.
물거품 된 인어공주는
공주는
물거품이 된 인어공주는
물거품 된 인어공주는
따스한 햇빛이
해보시
따스한 햇빛이
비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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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기 요정이 되어
자 주 요
공기 요정이 되어
하늘 높이 날아갔답니다.
하늘 높이
날아갔답니다.
날아가다니다.
날아갔답니다.
아, 하늘 뭐야, 하늘. 하늘 뭐야, 하늘. 그거, 하늘, 看外面, 하늘.
飞上天了。
天空就是하늘. 물거품이 된 인어공주는 什么意思呀？
就是变成水泡泡的人鱼公主。
따스한 햇빛이.
따스한 햇빛,
햇빛이 뭐야? 햇빛.
太阳光。
不知道。
对，따스한 햇빛就是温暖的太阳。따스한 햇빛, 햇빛이 비치자，它一照到这个温暖的太阳光，비치다就是照耀的意思。照耀什么照耀？就是따스한 햇빛이 비치자，一被这个温暖的阳光照耀了以后呢，공기요정이 되어成为了什么？空气妖精，空气精灵啊，然后飞到了很远很远的天上去了。
我有空气妖精。
하늘높이날아갔답니다。啊，这个人鱼公主的故事就到这儿了啊。하늘높이날아갔답니다。啊。